한편 가요계 소식도 전해드릴게요.
음.
가요계에서는 워너원과 아이즈원을 탄생시킨 오디션 프로그램이 최근 투표 조작 논란이 일어났는데요. 정확하게 어떤 부분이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건가요?
예, 일단 그 지난주였죠. 그 프로듀스 101 네 번째 시즌인 그 프로듀스 X101이 우승자 김요한을 비롯해 11명의 그 X1 최종 데뷔 멤버를 선정하고 대단원에 이제 막을 내렸어요.
아.
그런데 이제 방송 직후 시청자들과 프로그램의 그 팬들이 공개된 순위 그 득표수를 보고 득표수 조작이 있었던 게 아니냐 의혹을 제기하고 나섰는데, 일단 그 조작 의혹에 대한 근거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음.
일단 첫 번째는 마지막 방송에서 공개된 1위부터 20위의 득표수 차가 중복이 되는 건데요. 1위와 2위의 표차는 29,978표인데 이 29,978표라는 표 차이가 다른 3위, 6위, 7위, 10위 멤버들에게도 나타나면서 5번이 반복이 됩니다.
오, 네.
오호.
이게 사실 또 이게 상식적으로 좀 이해가 납득이 좀 가기 어려운 부분이죠.
그러네요.
야.
그리고 거기다 두 번째 의혹은 각 연습생 득표율에 20을 곱하고 거기에 7494.441을 곱하면 그 결과가 연습생 득표수가 된다는 건데,
아하.
음.
소수자리는 이제 반올림을 한 결과입니다. 무려 그 20명의 연습생 중 19명 연습생 득표수가 이 공식과 또 일치를 합니다. 이것도 또 정말 그 팬들 사이에서 또 논란이 지금 벌어진 내용입니다.
오. 네.
그리고 마지막 의혹은 일명 그 마법의 토니 득표수라고 해서 22 연습생이었던 토니 연습생 득표수에 각 순위를 더하면 더 상위인 연습생 득표수가 나온다는 거죠.
음.
무려 6명의 연습생들에게서 이 현상이 또 나타납니다.
어.
때문에 이런 이유들로 해서 팬들은 득표수를 임의로 조작한 게 아니냐 의혹을 강하게 제기하고 있는 상황인데,
음.
음.
일부 시청자들은 그 프로듀스 101 진상규명위원회를 꾸려서 변호사를 선임해 법적 대응까지도
음. 아하.
네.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음.
아, 근데 박 기자님도 그 이야기를 했지만 이 득표 이 수치가 수학 공식처럼 이제 딱딱
음.
예, 너무 맞아 떨어지니까.
아니 내가 이해할 정도면은
예.
너무 딱딱 들어맞네요,
예.
야,
예.
진짜.
이거 의문이 드는데요.
음.
뭐 그 해당 뭐 그 프로그램 측에서 뭐 어떤 입장 내놨죠?
음.
예.
네, 처음 문제가 제기됐을 때만 하더라도 별다른 입장을 보이지 않다가 한 국회의원이 문제를 제기하니까 SNS에 공식 입장을 내놨는데요. 첫 번째 입장은 이렇습니다. 오류 자체는 인정하지만 조작은 아니다라는 입장이었는데요.
음.
그 해명 역시 팬들은 믿기 어렵다라는 입장이었습니다.
음.
때문에 진상규명위원회는 법적 대응을 하겠다는 입장을 고수를 했고요. 그리고 조금 전 다시 입장을 발표했는데요. 논란이 발생한 이후에 자체적으로 조사를 진행했지만 사실관계 파악에 한계가 있다고 판단되어서 공신력 있는 수사기관의 수사를 의뢰했다. 사실관계를 명확히 밝히고 책임질 부분에 대해서는 책임을 지겠다라고 발표했는데요.
일단 서울지방경찰청에 수사를 의뢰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제가 직접 통화를 해봤는데 이번 수사 대상에 제작진도 포함이 되어 있어요.
어.
사실 지금 상황이 방송사에서 그 해당 프로그램 제작진을 의심하고 있는 그런 그림이 됐기 때문에 사실 사상 초유의 일이 아닌가, 좀 사태가 더 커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야, 그러면 그 전에 또 했던 것들도 또 다시 그렇잖아요?
그럴 수도 있죠.
그렇습니다.
엠넷 측도 이제 그런 것 때문에 더욱더 좀 이 논란에 대해서 무겁게 생각을 하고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음. 음.
근데 사실 또 간단하게 생각해 보면, 그러니까 기존의 시청자들에게 받았던 이제 문자 투표 데이터를 공개를 하면 좀 더 좀 빠르게 이런 사태가 진전이 되지 않을까라는 또 생각이 들거든요.
음. 음. 어허.
그렇습니다. 뭐 그런 의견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지만 또 방송사 측이나 뭐 제작진 측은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별다른 이제 특별한 정확한 언급이 없어요.
네.
음.
일단 저는 그 이번 사태가 조작이다 아니다의 그 진실을 가리는 문제는 차후에 결론이 나더라도 이런 그 의혹 자체를 만드는 제작진과 방송사의 일처리에 대한 부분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음.
그 오디션 프로그램의 생명은 공정성이 있다고 보거든요. 그런데 이번 솔직히 사건 사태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이해할 수 없는 뭐 답변과 또 이해할 수 없는 그 내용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음.
특히 그 엠넷 측은 뭐 원 문자 데이터를 공개하겠다는 뜻은 그 해명 속에서 거의 들어있지가 않습니다. 그런 뭐 입장을 밝히지도 않았고요.
음. 음.
본인들이 기획하고 만든 프로그램인데 이번 그 사태와 관련해 또 사실관계조차 또 파악하지 못하고 있어서 뭐 수사기관에 의뢰를 하겠다 뭐 이런 또 소리를 하기도 했거든요.
음. 음. 음.
저는 이런 소리는 정말 이런 내용은 스스로 그 방송 프로그램 제작 과정에서 허점을 스스로 시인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사실 이번 논란을 빨리 돌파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은 통신사의 데이터 자료를 직접 공개를 하는
음.
네.
거예요. 그래서 엠넷 쪽이랑 통화를 했을 때 직접 물어봤는데, 그러니까 데이터 자료를 경찰 쪽에 넘길 거냐라고 물어봤더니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답변을 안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사실 이번 대처가 뭐 제작진에 대한 꼬리 자르기가 아니냐라는 그런 논란도 있잖아요.
음.
저는 분명히 방송사의 책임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사실 프듀X가 전작들에 비해서 화제성이 조금 떨어졌던 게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엎친 데 겹친 격 이번 논란이 굉장히 큰 타격을 줄 것으로 보이고요. 앞으로 이 시리즈는 계속될 것 같은데 만약에 이번 사태가 잘 해결되지 않으면 계속 공정성 시비가 제기가 될 것이기
어허.
네.
때문에 분명하게 잘 극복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음.
사실 가장 큰 피해는 엑소원이기 때문에 좀 안타까운 게 사실입니다.
네.
아. 자, 한 주간 연예가 이슈를 짧고 굵게 짚어봤습니다. 자.